경성 엘리트의 만국 유람기. 1876년 강화도 조약 체결 직후 일본에 파견된 수신사 김기수는 기차를 경험한 최초의 조선인이었다. 그 경험이란 기차를 눈앞에 두고도 알아보지 못하고 기적소리는 번개와 같았으며 바람과 비처럼 내딛는 속도는 풍경과 집과 사람을 도무지 걷잡을 수 없는 것으로 만들어버렸다. 일찍이 본 적 없는 사물을 재현하는 것에는 한계가 있었다. 그저 분명 실제로 보았다는 답답함만 남길 뿐이었다. 조선에서 처음으로 기차가 운행된 1899년 여느 조선인들도 그와 같았으리라. 자신이 속한 생활세계를 벗어난 외부성을 경험하는 일은 근본적으로 또 다른 인식의 질서가 생겨날 가능성을 예감하게 한다. 조선은 만국 공법의 세계로 빨려 들어갔고 기차와 같은 근대 문물은 시공간을 압축했다. 그로 인해 전통적인 생활체계는 새로운 감각으로 바뀌었다. 조선 사람들은 자본주의 세계에 대해 느꼈던 시간적 격차, 그 지체감을 유학생 혹은 외교관을 파견하는 두 가지 사고방식으로 상호 방식으로 극복하고자 했다. 근대의 형성은 이처럼 여행 경험을 통해 세상을 이해하는 것에서 시작되었다. 그리고 기행문이 있었다. 그 당시 세계 여행은 오늘날과 달리 훨씬 풍부했다. 유럽이나 미국으로 가려면 꼬박 20일 정도 배를 타고 망망대해를 건너거나 지금은 중단되어 버린 시베리아 횡단 철도를 타고 한없이 가야만 하는 지난한 여정이었다. 하지만 그로 인해 이들은 여러 나라 사람들이 모인 배 안에서 또 다른 사회를 경험하거나 부산에서 출발한 열차를 타고 가면서 이국의 정취가 어디서부터 느껴지는지 가늠해 볼 수도 있었다. 이제 그들이 거닐었던 근대의 길을 우리가 걸어볼 차례다. 허헌, 조선 3대 인권 변호사. 보성전문학교와 메이지 대학교 법학부를 졸업했다. 이인 김병로와 함께 조선 3대 민족인권 변호사로 활약하며 독립운동가나 노동자를 무료로 변론해주기도 했다.
보성전문학교 교장, 동아일보 사장대행 등 사회활동도 활발히 했다. 1926년 딸 허정숙과 함께 떠난 세계여행은 장안의 화제였다. 일본 요코하마에서 배를 타고 출발하여 하와이, 미국을 거쳐 아일랜드와 영국, 네덜란드, 벨기에 등 유럽 여러 나라를 돌아보았으며 그 가운데 미국 대통령, 영국 노동당 당수 회견, 세계약소국 대회 참석 등 거의 외교에 준하는 활동을 했다. 해방기에는 건국준비위원회에 참여했으며 남로당 활동을 하다가 미군정이 남로당을 불법화하자 북한으로 올라갔다. 무섭게 밀려드는 태평양의 바다를 타고 황금의 나라 미국으로, 하와이에 잠깐 들러 형제들부터 만나다. 조선아 잘 있거라. 아시아 대륙의 삼복이 가까워오는 까닭인지 오늘 밤은 몹시도 덥다. 아직 5월 31일이니 봄옷을 입어도 견딜 듯 하건만 웬걸 올해는 계절이 이상하여 벌써 며칠 전부터 쨍쨍 내리쬐는 폭양볕에 얼음 화채가 그립고 밀짚 모자에 산뜻한 베옷이 간절히 생각난다. 남대문 정거장에는 나와 내 딸 정숙이를 배웅하기 위해 여러분이 나와 주셨다. 실로 내가 생각해도 나는 이번 발길이 언제 다시 정거장 흙을 밟아보게 될지 모르겠다. 선실의 영어 공부. 남들은 해상 활동을 모두 아침 먹고 운동하고 음악 듣고 춤추고 영화 보고 또 밥 먹고 자는 것으로 지내는 모양이지만 나는 선실문을 닫아 걸고 밤낮으로 어학 공부에 진땀을 뺐다. 샌프란시스코에 도착할 때까지 열심히 독습하기로 했다. 출발 전 2개월 동안 서울에서 영어를 집중적으로 다시 공부해야 했지만 아직 수줍어서 영미 사람을 붙잡고 말을 걸어볼 용기조차 나지 않았다. 부유한 하와이 형제의 생활. 일본을 떠난 지 14일 만인 1926년 6월 29일 아침 그립던 하와이의 호놀룰루 항구에 도착했다. 동포 여러분이 부두까지 나와 우리 부녀를 반갑게 맞아 주었다. 나도 고국에 돌아온 듯이 얼마나 기쁘던지 방방 뛰고 싶었다. 여기에서 나는 개발회사 이래로 특별한 관계를 가지고 있는 하와이 섬을 잠깐 소개해야겠다.
하와이라면 태평양상의 한복판에 콩알만한 한 개 섬 8개가 모인 곳이니 샌프란시스코에 체류하는 동포수는 모두 200여 명인데 그 중에는 웅장한 건물에다 서양인 못지않게 대규모 공장을 경영하기도 하며 상점을 운영하는 분도 있었다. 이제 샌프란시스코 시가를 소개할 차례에 이르렀다. 그러나 나는 이것을 피하려 한다. 여러분이 상상하시던 모양으로 20층, 30층의 석조, 벽돌, 철근, 콘크리트 등 웅장한 건축물이 하늘과 해를 가리고 또 어디에서 어디까지 갔는지 모를 만큼 기막히게 늘어섰으니 이를 가옥의 대삼림지대라고 설명할까? 그 외 다른 해설의 말을 나는 찾지 못하겠다. 다만 움직이는 도시요 크고 기운센 거리려니 하면 별로 틀림이 없으리라. 과실과 석유가 풍부한 나라. 낙원 같은 꽃의 할리우드를 떠나서 우리는 다시 시카고로 향하였다. 그런데 그 중간에 약 10리 평방이나 되는 크나큰 포도밭이 있었다. 1시간에 54리씩 가는 그 빠른 기차로도 대여섯 시간을 순전히 포도밭 속으로 갔으니 어지간히 굉장하였던 것을 알 수 있으리라. 이곳에서는 1년 동안 건포도가 60만 톤이 난다. 그뿐 아니다. 조선에서는 네이블이라고 부르는 오렌지라는 과일이 또 얼마나 많이 나오는지 빨갛게 오렌지만 열린 과일밭 속을 기차를 타고 역시 1시간씩 달렸다. 그놈의 과일은 누가 다 없애는지 생산도 거대하려니와 아닌 게 아니라 과연 소비도 거창한 셈이었다. 그 과수원에서 일하는 노동자는 조선 사람과 중국 사람과 일본 사람 등 동양인이 대부분이었는데 임금도 높고 모두 상당한 저축을 하고 있다고 들었다. 대통령을 만나다. 워싱턴에 갔을 때에는 백악관에 가서 쿨리지 대통령을 만났다. 풍채는 윌슨만큼 훌륭하지 못했으나 경쾌하면서도 중후한 맛이 있는 분이더라. 악수할 때 힘을 어떻게 주어 꼭 쥐는지 그것도 모두 동양의 먼 곳에서 온 손님에 대해 특별한 친근감을 표시한 것이라 생각하면 한껏 상쾌하였다. 웅대한 건물의 재판소. 친애하는 여러분이시여, 나는 다시 퀸스타운을 떠나 영국 리버풀 항구를 잠시 거쳐 4시간 만에 북아일랜드에 있는 킹스타운 항구에 도착하였소이다. 이 황제촌이라는 것은 북아일랜드의 이름난 항구요.
앞서 말한 황우촌이라는 것은 남아일랜드에 있는 이름난 항구이다. 이 두 항구가 장구 모양으로 양쪽에 벌어져 있으면서도 아일랜드 자유국의 문명과 온갖 국가의 경제를 대부분 받아들이고 내보낸다 하더이다. 여기서 기차로 아일랜드의 서울인 더블린시에 곧장 들어갈 터이니 차로 겨우 40분만 가면 된다 하니까 마치 우리 경성과 인천항의 관계와 흡사하다 할 것이외다. 그런데 나는 이번 세계 일주 여행에서 아일랜드에 몹시 치중했던 만큼 미국에 있을 때부터 벌써 아일랜드 여행에 많은 편의를 가졌소이다. 나는 런던으로 떠날 결심을 하였나이다. 그래서 정거장이 있을 방향을 향하여 두 주먹을 불끈 쥐고 빨리 달리기 시작하였나이다. 영국은 신사의 나라인 까닭인지 해가 진 후에는 거리에 행인이라고는 없고 더구나 택시 같은 것도 없더이다. 그래서 길도 별로 보지 못하고 한참을 가는데 웬 남녀 둘이 서로 말을 주고받으며 팔짱을 끼고 지나가는 것이 보이더이다. 반드시 약혼했거나 그렇지 않으면 사랑을 속삭이는 청춘 남녀 한 쌍 같았으나 남의 사정을 알아보고 앉아있을 때입니까? 실례가 되는 줄 알면서 그 앞에 가서 정거장 가는 길을 묻고 또 런던 가는 막차가 아직 있겠느냐는 것을 불쑥 물었소이다. 그랬더니 그 청년 신사는 지팡이 끝으로 이리저리 가다가 요리조리 빠지면 정거장이 나오는데 막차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아서 어떻게 될지 크게 의문이라고 하더이다. 독립국을 향한 약소민족의 항해. 인권 변호사 허헌의 세계여행. 허헌이 세계 일주를 위해 조선을 떠난 것은 1926년 5월 30일이었다. 딸 허정숙과 함께 경성역에서 출발하는 남행열차에 올라 오사카에 잠시 머문 뒤 6월 16일 요코하마를 출발해 6월 29일 하와이에 도착했다. 그리고 약 10일이 지난 7월 8일 하와이를 떠나 7월 14일 샌프란시스코 부두에 내렸다. 허헌은 샌프란시스코, 로스앤젤레스, 시카고, 뉴욕, 워싱턴 등을 방문하며 동포사회를 찾았고 독립 150년 기념 만국 박람회와 미국 의회를 방문하고 대통령 캘빈 쿨리지를 회견하는 등 활발하게 활동하며 약 6개월을 미국에서 보냈다. 딸 허정숙을 컬럼비아 대학에 유학시킨 후 허헌이 미국을 떠난 것은 1927년 1월 15일이었다.
이후 허헌은 신생 독립국인 아일랜드와 영국을 시찰하고 네덜란드를 거쳐 벨기에 브뤼셀에서 개최된 세계 약소민족 대회에 참가하였다. 그 후 프랑스, 스위스, 오스트레일리아, 독일, 폴란드를 거쳐 소련에서 약 50일을 머물고 신병을 이유로 중국 일정을 포기한 채 1927년 5월 12일에 귀국한다. 처음 여행을 시작할 때 계획한 3년에 훨씬 못 미치는 1년 동안 12개국을 여행했으며 미국과 소련에서 가장 오랜 시간을 머물렀다. 그러나 그의 여행기는 아일랜드와 영국을 끝으로 중단되었다. 최영숙, 조선 최초의 유학파 경제학사. 조선인으로서는 최초로 약관의 나이에 스웨덴으로 유학을 가 스톡홀름 대학에서 경제학사 학위를 받았다. 고학생으로 힘들게 학비를 벌며 공부를 하다가 고고학자였던 스웨덴 황태자 밑에서 자료 목록을 작성하고 번역 일을 하기도 했다. 학위를 마치고 귀국하기까지 유럽과 아시아 20여 개국을 여행하였는데 이때 인도에서 나이두와 간디도 만나게 된다. 5개 국어에 능통하고 사회주의에 심취한 뛰어난 사람이었지만 귀국한 뒤 마땅한 일자리도 구하지 못한 채 콩나물 장사를 하다가 건강 악화로 나이 28에 죽게 된다. 사망 당시 뜻밖의 임신 중이었는데 뱃속의 아기가 인도인의 피가 흐르는 혼혈이어서 세상을 더욱 떠들썩하게 했다. 박인덕, 세계를 누빈 신여성 연사. 기독교 활동가, 여성운동가, 농촌 사업가, 교육자 등 다양한 방면에서 활동한 조선의 대표적인 신여성이다. 5년 2개월 동안 유럽과 중동, 아시아 등 32개국을 여행하며 강연을 260회 했다. 나혜석, 조선 최초의 여성 서양화가. 서양화가이자 작가이며 여성운동가로도 유명했다. 32살 때에 1927년 남편과 함께 세계 여행을 떠나 언론을 떠들썩하게 했다. 1년 8개월 동안 유럽과 북아메리카의 여러 나라, 여러 도시를 다녔다. 여행지에서 박물관과 미술관을 다니며 그림에 대한 열정을 키웠고 한편으로는 각국 여성운동을 접하며 여성의 권리에도 눈을 떴다. 최승희, 조선 최고의 무용수 숙명여자 고등보통학교를 졸업하고 1926년 일본으로 건너가 현대무용가 이시이 바쿠에게 무용을 배웠다. 무용가로서 이름을 날린 뒤 1937년부터 3년 동안 미국, 남미, 유럽 등 만국 각지로 순회 공연을 다니며 150회가 넘게 공연을 했으며 국제무용 콩쿠르의 심사를 맡는 등 세계적으로 인정받았다. 여러분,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오늘 하루 잘 살아내느라 수고 많았습니다. 힘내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